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몇 가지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기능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오늘 알아볼 거는 연비랑 이제 주행 가능 거리 등등, 그 다음 연비 리셋, 그 다음에 에코, 녹색, 그 다음에 흰색, 그 다음에 빨간색, 악셀 반응에 따라서 이제 색깔이 변하는데 연비랑 관련이 있겠죠. 그거를 이제 그 표시를 끄는 기능 등, 그 다음에 연비 리셋 기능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공조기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확인을 좀 해볼게요. 네, 먼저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냉각수 표시 기능 바로 옆에 보면은 검은색으로 이제 버튼이 하나가 있어요. 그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은 주행 가능 거리, 순간 연비, 평균 속도, 주행 시간, eco driving off, 그 다음에 주행 가능 거리 이렇게 나오는데, 일단 연비랑 그 다음에 에코 기능 off, 그 표시등 off하는 기능은 이렇게 먼저, 아이고, 지나가 버렸네요. 네, eco driving off로 돼 있잖아요. 여기서 이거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 on이 돼요. 그러면 여기 이제 표시등이 켜졌죠? 그리고 길게 또 한번 누르시면 이제 off가 되고, 만약에 이 에코 드라이빙 그 표시등이 있었는데 갑자기 없어졌다. 그러면 요 에코 드라이빙 여기로 들어가셔서 한번 길게 눌러보세요. 그러면은 다시 뜨면은, 네, 어느 날 <laughs> 자기도 모르게 이게 눌렀다가, 이거를 눌렀다가 길게 누르게 돼서 이제 그 표시등이 꺼진 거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을 하시고, 만약에 꺼져 있다, 있었는데 없어졌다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다시 눌러서 기능을 켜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연비 생각 안 하고 달려서 <laughs> 저는 이거 끄고 달립니다. 끄고. 그리고 평균 연비 리셋도 이거를 쭉 꾹 누르면은 연비 리셋이 돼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고속으로 달리시면서 이제 연비를 보시면은, 아, 이 고속으로 얼마큼 달리면 얼마만큼 연비가 나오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. 네, 그래서 이런 두 가지 기능이 있고요.
그 다음에 이 공조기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. 먼저 off를, 방법은 간단해요. off를 누르시고 모드를 여러 번 누르시면은 이렇게 깜빡인 다음에 번호가 떠요. 이렇게 00이 뜨면은 공조기 상태는 정상입니다. 근데 만약에 다른 번호가 뜨게 되면은 공조기에 무슨 에러라든지 이상, 시스템적으로 이상하기 때문에 이거는 점검을 받거나 아니면 이 공조기 자체 뭐 중고용품으로 하나 교체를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00이 뜨면 정상인 거고요. 다른 번호가 뜨면은 이제 교체나 아니면 점검이 좀 필요한 상황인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뭐 off 누르시면은 다시 이제 정상, 그냥 일반 기능으로 돌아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공조기를 점검할 수 있는 기능도 있다라는 거 알려드리려고 이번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. 네. 아무튼 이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오늘은 알려드렸고요. 그 밖에 숨겨진 기능은 저도 아직 찾지를 못했어요. <laughs> 네, 뭐 좀 더 찾게 되면은 다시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